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사십구 년생 소띠 어르신께 오랜 인내 끝에 맺어진 귀한 결실을 만나게 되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셨지만 때로는 보답받지 못하는 듯한 허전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그동안 쌓아온 덕과 정성이 이제 비로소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인정과 존경을 자연스럽게 받게 되는 달입니다. 특히 가족 간의 화목과 재물의 안정이 함께 찾아오니 이번 달은 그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과 재물운을 높이는 방향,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지혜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먼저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은 해이고 일월은 흙의 기운이 중심을 잡아주는 달입니다. 소띠는 본래 묵묵하고 꾸준한 흙의 성질을 지녔기에 이번 달은 마치 고향에 돌아온 듯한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특히 사십구 년생 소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이번 달 흙의 안정된 기운과 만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시기입니다. 불의 해의 첫 달이지만 흙이 그 열기를 부드럽게 감싸주니 지나친 변화보다는 차분한 성장이 이루어지는 흐름입니다. 오랜 시간 쌓은 것들이 빛을 발하고 잠시 멈춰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런 따뜻한 기운이 깃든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연스럽게 존중과 신뢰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살아온 그 성실함이 이제는 주변에서 먼저 알아보고 의지하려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이웃 사이에서 소띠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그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마음이 안정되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연결이 깊어지면서 함께 나누는 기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안정감이 느껴지는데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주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전화 한 통이라도 먼저 건네고 차 한 잔 나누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생각보다 큰 복을 불러오는 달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이 적고 혼자 해결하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마음을 여는 만큼 좋은 기운이 흘러들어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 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일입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달이니만큼 공간을 정리하면 마음도 함께 정리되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그 안에서 마음의 평화와 생각지 못한 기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소식이나 반가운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도움을 주었던 일이나 잊고 지냈던 인연이 다시 찾아와 마음 따뜻한 순간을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이 들려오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며 행복을 느끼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작은 이득이 생기거나 필요한 것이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온 삶의 결실이 조용히 찾아오는 것이라 보면 됩니다. 건강면에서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식욕과 소화가 좋아지는 흐름이니 맛있는 음식을 천천히 즐기며 소소한 일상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신호는 주변 사람이 먼저 말을 건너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제안할 때입니다. 이럴 때 바쁘다는 이유로 미루지 말고 가능한 한 함께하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뜻밖의 좋은 이야기가 오가거나 마음이 통하는 인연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신호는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발견하는 작은 것들입니다. 편지나 사진 혹은 잊고 있던 물건이 그 순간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고 새로운 생각을 떠올리게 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은 모두 삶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있다는 증거이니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욕심을 내거나 무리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해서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여유를 가지는 것이 더 좋습니다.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내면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과거의 일을 지나치게 떠올리며 아쉬움에 머무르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간 일은 소중한 경험으로 간직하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마음을 가볍게 유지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계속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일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깊고 단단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새해 첫 달이라는 상징성과 함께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기운이 가득한 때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소띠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 소띠 자체가 흙의 기운을 타고난 띠이기 때문입니다. 흙은 모든 것을 품고 키우며 안정시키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이달 소띠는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것처럼 편안하고 익숙한 흐름 속에 있게 됩니다. 사십구 년생 소띠는 이미 긴 세월을 살아오시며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오신 분들입니다. 그 지혜가 이번 달 금전적인 면에서 빛을 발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흙과 흙이 만나면 서로를 단단하게 다져주고 뿌리를 깊이 내리게 도와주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오래 묵혀두었던 일이나 미뤄뒀던 계획들이 자연스럽게 결실을 맺으며 그것이 곧 금전적인 수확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믿음과 신뢰가 곧 돈으로 연결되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고 꾸준하게 쌓아온 관계들이 이번 달 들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금전적 도움이나 기회를 가져다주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 오래전에 베풀었던 작은 호의가 돌고 돌아 지금 필요한 순간에 도움으로 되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지켜지면서 금전적인 이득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또한 소띠는 원래 차분하고 계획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서 급하게 욕심내기보다는 천천히 차근차근 쌓아가는 방식을 선호하는데 이번 달은 그런 태도가 가장 큰 복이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지출이라도 정리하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정리와 정돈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는 성질이 있어서 돈의 흐름을 눈으로 확인하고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이 크게 상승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 돈에 관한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 신뢰할 수 있는 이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누면 뜻밖의 좋은 정보나 조언을 얻게 되고 그것이 곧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온 금전적 결실이 드디어 손에 잡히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애써 모아온 작은 저축이 목표에게 도달하거나 예전에 투자했던 것이 이제야 결과를 보이며 기쁨을 안겨주는 시기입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 또는 가까운 후배로부터 예상치 못한 경제적 보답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사랑과 관심이 지금 돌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주변 사람의 제안이나 권유입니다. 특히 오랜 인연을 가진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함께 무언가를 해보자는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것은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소띠는 신중한 성격 때문에 쉽게 결정을 내리지 않지만 이번 달만큼은 직감을 믿고 빠르게 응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일상 속 작은 반복 패턴입니다. 같은 숫자를 자주 보거나 같은 사람을 우연히 여러 번 마주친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이니 그 흐름을 따라가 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겸손함으로 인해 기회를 스스로 놓치는 경우입니다. 소띠는 본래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필요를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따뜻한 음식과 차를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균형이 곧 마음의 균형이고 그것이 금전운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운의 흐름을 풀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새해가 시작되는 달이면서 동시에 소의 기운이 가장 단단하게 뿌리내리는 시기입니다. 병오년의 강렬한 불의 기운과 기축월의 깊고 단단한 흙의 기운이 만나 소띠에게는 오랜 경험이 빛을 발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는 원래 묵묵하게 걸어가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은 그 걸음마다 무게가 실리고 주변에서 그 무게를 존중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특히 사십구 년생은 인생의 긴 여정을 걸어온 만큼 이 시기에는 그 모든 경험이 지혜로 인정받게 됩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가족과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중심이 되는 기운이 자연스럽게 흘러든다는 것입니다. 새해 첫 달이라는 상징성과 함께 소띠의 안정적인 에너지가 주변에 신뢰를 주기 때문입니다. 평소 조용히 자리를 지키던 분들도 이번 달만큼은 가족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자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이 조언을 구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의견을 물어오는 일이 많아지는데 이는 오랜 세월 쌓아온 신뢰가 꽃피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인정은 마음의 든든함을 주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의 대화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큰 복을 불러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새해 인사를 나누거나 안부를 묻는 자리에서 평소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감사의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건강 관리를 위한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규칙적으로 실천하면 몸과 마음이 함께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반가운 소식이나 오랜 인연과의 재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난 시간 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안부가 전해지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자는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만남은 단순한 재회를 넘어서 마음의 위로와 새로운 활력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가족 내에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있는데 손주의 성장이나 자녀의 좋은 소식이 새해를 더욱 밝게 만들어줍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나 선물이 들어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배움이나 취미 활동에 대한 갑작스러운 호기심이 생길 때입니다. 평소에는 관심 없던 분야인데 문득 배워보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면 그것이 바로 새로운 기회의 신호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배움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그 인연이 삶의 활력소가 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또 다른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함께 무언가를 하자는 제안을 받을 때인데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용기 내어 참여하면 예상보다 훨씬 큰 즐거움과 보람을 얻게 됩니다. 주변의 작은 변화나 제안에 평소보다 열린 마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이달의 복을 크게 키우는 비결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방식만 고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랜 경험이 있다 보니 자신만의 방식을 지키려는 마음이 강할 수 있는데 이번 달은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일 때 더 큰 긍정의 에너지가 흘러들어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의견이나 새로운 방식을 접할 때 거부감보다는 호기심으로 접근하면 뜻밖의 배움과 즐거움을 얻게 됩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몸이 움츠러들기 쉬운데 집안에만 머물지 말고 따뜻한 햇살이 나는 날에는 짧게라도 밖으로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키고 마음의 활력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이제부터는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띠에게 특별히 의미 있는 달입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과 말의 역동적인 에너지가 함께하는 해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소띠 본연의 흙 기운이 더욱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 땅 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씨앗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차곡차곡 쌓이는 복이 있는 달입니다. 이 시기 소띠에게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흙의 기운을 가장 밝고 따뜻하게 표현하는 색입니다. 소띠는 본래 묵묵히 일하고 성실하게 쌓아가는 성향이 강한데 이 노란색은 그 성실함에 밝은 빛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십구 년생 소띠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경험을 쌓아오신 분들이기에 그 경험이 지혜로 빛을 발할 때 노란색이 그 빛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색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특히 금전적인 거래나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노란색 계열의 소품을 지니고 계시면 마음이 안정되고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옷이나 손수건, 지갑 안쪽에 노란색을 담아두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색깔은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오랜 시간 자연이 만들어낸 깊은 안정의 색입니다. 이번 달은 소띠가 가진 차분하고 중후한 기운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신뢰를 주는 시기입니다. 갈색은 그 신뢰의 에너지를 더욱 단단하게 뿌리내리게 해줍니다. 특히 사십구 년생 소띠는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큰 버팀목 같은 존재이신데 갈색을 가까이 하시면 그 역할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누군가 조언을 구할 때 혹은 중요한 결정을 함께 나눌 때 갈색 계열의 옷이나 물건을 곁에 두시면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더 깊은 울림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결국 돈과 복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좋은 점은 무엇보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중과 인정을 받는 일이 자연스럽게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말없이 묵묵히 해오신 일들이 이제 사람들 눈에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고마움으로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이 시기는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래 묵혀두었던 일이 해결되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지켜지는 식으로 복이 찾아오는 구조입니다. 소띠는 원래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쌓아가는 방식을 선호하시는데 이번 달은 그렇게 쌓아온 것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달 꼭 실천하셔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밝은 표정으로 사람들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과하게 드러내지 않는 성향이시지만 이번 달만큼은 밝은 미소 하나가 큰 복을 불러옵니다. 특히 노란색이나 갈색 옷을 입으실 때 밝은 표정을 함께 지으시면 주변 사람들이 더욱 편안하게 다가오게 되고 그 과정에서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또 하나, 이 시기에는 집 안정리를 조금씩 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래된 물건 중 쓰지 않는 것을 정리하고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행동이 새로운 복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됩니다. 비우는 만큼 채워지는 것이 우주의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달은 가족과의 대화, 특히 손주나 자녀와의 대화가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시기입니다. 그 따뜻함이 곧 건강으로 이어지고 건강한 마음이 돈복으로 연결되는 아름다운 흐름이 만들어지는 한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구 년생 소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물건은 황금빛 소 장식품입니다. 사십구 년생 소띠는 올해가 본인의 띠해이면서 동시에 일월 역시 소의 달이기에 이중으로 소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본인을 상징하는 형상을 곁에 두면 마치 거울처럼 좋은 기운이 되돌아오는 효과가 생깁니다. 황금빛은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는 색이기에 집안의 거실이나 현관 가까운 곳에 두시면 들어오는 복을 붙잡아주고 나가는 재물을 막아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줍니다.
특히 소는 묵묵히 일하며 결실을 맺는 동물이기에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이 이제 빛을 보는 사십구 년생에게 더욱 어울리는 상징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청색이나 남색 계열의 수정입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해이고 그 강한 열기가 때로는 마음을 급하게 만들거나 감정을 흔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물의 성질을 지닌 푸른색 수정은 그 뜨거운 기운을 식혀주고 차분하게 정리해주는 고마운 역할을 합니다. 마치 여름날 시원한 그늘처럼 마음의 평온을 주고 판단력을 높여주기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시거나 사람을 만나는 일이 잦은 사십구 년생께 특히 좋습니다. 책상 위나 침실 머리맡에 작은 크기로 두시면 밤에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한 기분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붉은 천이나 붉은색 작은 주머니입니다. 이 시기는 불의 기운이 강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다고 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기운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붉은색은 활력과 생명력, 그리고 행운을 부르는 강력한 색깔입니다. 작은 붉은 천 주머니에 쌀이나 소금을 담아 지갑이나 가방에 넣고 다니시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인연과 기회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힘이 생깁니다. 특히 사십구 년생은 이미 삶의 지혜가 깊으신 분들이라 작은 물건 하나에도 정성을 담아 대하시면 그 마음이 고스란히 복으로 되돌아오는 아름다운 순환이 일어납니다. 이 세 가지 물건 모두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라는 시기에 사십구 년생 소띠에게 특별히 잘 맞는 이유가 있습니다. 올해 전체가 불의 해이지만 일월은 그 중에서도 소의 달이라는 점에서 본인의 뿌리가 단단해지고 중심이 바로 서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인을 상징하는 소 장식품과 함께 물의 성질로 균형을 맞추고 불의 기운을 활용하는 붉은색 물건이 세 박자를 고루 갖춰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런 조화가 바로 재물운을 높이고 건강을 지키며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